네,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이 주최하는 하와이 건강 세미나가 지난 토요일 그리스도 연합 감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이 두 번째로 주최한 이번 건강 세미나에는 150여 명의 어르신들이 참여해 건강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메디케어 보험사인 오하나와 함께 새로운 헬스 플랜으로 탄생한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이 하와이 한인 동포들을 위해 지난 토요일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에서 건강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은 LA에 본사를 두고 하와이를 포함해 전국 4곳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180여 명의 한국계 의사들과 1000여 명의 로컬 전문의로 구성돼 있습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 측은 25년간의 축적된 노하우와 하와이 한인 의사들과의 네트워킹을 구성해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지사격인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을 지난 4월에 정식 출범시켰다고 밝혔습니다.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 주최로 열린 건강 세미나에는 서울 메디컬 그룹 차민영 회장이 연사로 참여해 위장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차민영 회장은 주기적인 내시경 검사를 통해 건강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네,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위장 질환이 많고 특히 또 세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를 가진 분이 많은데 그걸 반드시 위내시경해서 찾아서 그걸 없앰으로써 모든 위장 질환의 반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위염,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위암을 일으키는 1등 원인이 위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찾아서 없애기를 바라고 남자, 여자든 하여튼 40세가 지난 분들은 꼭 2년에 한 번씩 증세 없더라도 꼭 위내시경을 2년에 한 번씩 하기를 권해드리고.
차민영 회장의 위장 질환 강의에 이어 서세모 서필립 클리닉의 서필립 전문의는 알츠하이머 예방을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서필립 전문의는 알츠하이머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뇌 기능이 손상되는 것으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햇빛을 충분히 쐬고 숙면하며 올바른 식습관을 갖는 것, 그리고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 메디컬 그룹 산하 하와이 시니어 메디컬 그룹은 사회공헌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매월 한인 어르신들을 위한 의료 상식 건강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